네, 온통기쁨 오늘 질의응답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coughs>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읽다가 궁금한 호기심이 있어서 주님 앞에 나왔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려고 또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하시려고 이 질의응답 시간을 마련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부족한 생각과 입술로는 다 모든 대답을 할 수 없지만 또한 우리의 부족한 지식과 우리의 마음으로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받아들이게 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가운데 말씀이 참 좋아서 말씀이 너무나도 귀해서 그 말씀과 동행하는 사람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은혜롭고 지혜롭게 하시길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반갑습니다. 네, 이제 마가복음까지 다 읽으셨고, 이제 누가복음 넘어갈 차례입니다. 마태, 마가복음이 생각보다 좀 어렵기도 하고 질문도 많습니다. 우리가 그 교회학교에서 들었던 말씀들인데 분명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들 가운데 중간중간 예전에 집중하지 못했던 부분들, 이해하지 못해서 그냥 넘어갔던 부분들에 대한 호기심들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아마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완벽하게 대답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최대한 저희 이제 장로교단, 저희 우리들의 신학에 맞는 이야기로 풀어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혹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이 그런가 보다 <laughs> 하고 넘어가 주시면 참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즐겁고 또 재미있는 말씀 읽기를 위해서 가끔은 호기심보다는 그냥 말씀이 참 좋네 라고 생각하며 넘어가는 게 어떨까, 그런 마음도 한번 가져봅니다. 네, 지난주에 왔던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요. 그 질문들을 조금 압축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 질문들이 있었는데 이 질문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나오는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그 질문들은 하나로 압축을 했고 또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많지는 않지만 이에 대해서도 한번 질의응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굉장히 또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마태복음 27장 44절 말씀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양쪽에 함께 못 박힌 자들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을 욕했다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의 23장에는 한 행악자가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차이는 왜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질문 사실은 궁금해할 만도 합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넓게 펼치고 보면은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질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를 두 가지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적 순서 때문에 그렇게 기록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처음에는 두 강도 모두 예수님을 조롱했을 수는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한 강도가 예수님의 태도와 말씀을 듣고 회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른 증거로, 이에 따른 반증으로, 어딘가에 소리가 자꾸 전화 무섭습니다. 이에 따른 증거로, 반증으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가상칠언이 다 다르잖아요. 그 다른데 이 모든 것들을 순서화해가지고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강도의 사건도 마치 시간적인 순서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복음서 저자들의 강조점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빼먹고 기록하지 않고 누구는 기록하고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받으신 조롱의 보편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두 강도 모두 조롱했다는 점을 기록했고, 누가는 회개와 구원의 가능성을 강조하기 위해 한 강도의 회심을 상세하게 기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와 같이 관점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해해보자면 복음서들은 서로 다른 관점에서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모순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의 다양한 측면을 보여주는 보완적인 기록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마가복음으로 넘어갑니다. 마가복음 11장 14절에 예수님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질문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읽다가 궁금증이 생겼나 봐요. 예수님이 갑자기 가시다가 무화과나무를 보더니 막 저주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지 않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는데 이에 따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는 영적으로 열매 맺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특히 성전 정화 사건과 연결되어 겉으로는 종교적으로 잎사귀만 무성한 채 실제 열매, 진정한 신앙과 순종이 없는 상태를 비판하는 것으로 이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대를 걸고 계시고 그에 따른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무화과나무가 잎사귀를 무성하게 내었다면 그것은 이른 열매, 무화과 처음 열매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주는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영적인 열매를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무성한 잎사귀와는 별개로 열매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비판하시고 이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예표를 보여주신 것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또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에이 열매 없네 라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거기에서 임박한 심판의 예표를 보여줍니다. 열매 없는 종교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행위였습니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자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립니다. 곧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또 바랐던 영적인 모든 열매들이 맺히지 않았을 때에는 심판에 다다르게 된다는 그와 같은 예표를 보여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억할 때, 이를 볼 때 우리가 받을 교훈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말로만 무성하거나 우리 생각과 지식으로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꼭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던, 예수님께서 화를 내셨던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우리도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이는 사두개인과 예수님의 대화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사두개인이 일곱 형제와 과부의 비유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는 말씀과의 연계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에서 등장하는 사두개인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상류 계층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좋지 라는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부활과 내세에 대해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고 믿지도 않았던 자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두개인들은 그렇게 부활을 부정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일곱 형제와 과부의 비유를 묻는 겁니다. 과부의 남편이 죽었는데 그 일곱 형제와 다시 결혼하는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그 다음 형제와 결혼했고 일곱 명 다 죽었습니다. 다시 부활했을 때 그럼 누구의 부인이 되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의 기본 전제가 잘못되어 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부활한 후에는 결혼관계가 현세와 다르며 천사와 같다고 하시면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인용하여 논증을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결론은 육체적으로 죽은 조상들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신다면 그들은 존재하며 살아있었으므로 사두개인들이 부정했던 영혼의 불멸과 육체의 부활이 모세 오경에서도 확증됨을 논리적으로 증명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 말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미 죽은 자의 하나님이 무슨 소리냐. 그러나 모세 오경을 통해서 이와 같이 얘기한 바, 이렇게 고백한 바 모세 오경조차도 이들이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이는 곧 그들에게도 내세와 부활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아니겠니? 라는 논증을 이렇게 완성하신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사두개인에 대해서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들의 삶을 살펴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될 만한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마가복음 14장 51절에서 52절에 등장하는 벗은 몸에 배에 홑이불을 두른 청년의 정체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재밌는 질문이기도 하지만 많이 듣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 청년의 정체와 마가가 이 사건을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습니다. 이 청년이 마가일 것이다. 왜냐하면 이 사건을 이렇게 생생하게 기록한 것은 자신의 경험을 증언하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청년이 마가 복음의 저자인 마가 자신이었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또한 상황에 대한 생생한 증언, 예수님이 체포되었던 당시의 급박함과 공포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세부 사항으로 목격자의 증언을 바탕으로 한 신빙성 있는 기록임을 보여줍니다. 이것도 소수의 의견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를 보고 이를 증언했는데 이 상황이 잘 묘사가 되고 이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를 기록한 건 아닌가, 이를 같이 성경에 복음서에 포함한 건 아닌가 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일부 해석자들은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가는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이렇게 상징적으로 집어넣은 건 아니냐. 그리고 또 이 말씀은요, 마가복음 16장 5절에 흰옷 입은 청년과 대비되는 상징적인 장면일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신학적인 견해를 낸 사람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아주 소수의 의견이기 때문에 이게 맞을까라는 그 의문도 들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맥락을 보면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혼이불만 두르고 이렇게 도망갔을까? 밤중에 배 혼이불만 두르고 있었다는 것은 당시에 잠자리에 들었다가 급하게 일어나서 예수님의 체포 소식을 듣고 따라간 상황을 그렇게 반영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이 사람이 누구인가라는 질문보다는 그 당시 급박했던 예수님이 체포됐던 당시에 그래도 예수님을 어찌어찌 따르고자 했던 사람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체포됐던 순간의 혼란스러운 상황, 제자들의 두려움, 동시에 마가복음의 역사적 신빙성을 보여주는 세부 사항으로 간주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우리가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핵심적인 질문들, 그리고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좀 추려가지고 짧게나마 설명을 해봤습니다. 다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궁금하신 점들은 나중에 추후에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면은 조금씩 보완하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즘 복음서 읽을 때 가장 좋은 마음가짐은요, 여러분들의 열심 정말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근데 예전에 어느 한 어르신 목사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어떻게 성경을 읽을 거냐라는 그 설교를 하실 때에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린아이들처럼 읽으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분이 요한계시록을 설명하면서 뭐 하여튼 여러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쉽게 거기에 보니까 이건 무슨 상징입니까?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질문하지 말고 거기 보니까 용이 나왔대. 아이고 무서워. 그리고 또 천국이 이렇게 아름답대. 야, 너무 좋네. 또 예수님이 이렇게 승리하신대. 와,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만 <laughs> 이해하고 읽으면 참 좋겠다 라고 얘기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과 모든 해석들을 우리가 다 안다 해서 무성한 잎만 살아있는 나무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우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데 힘을 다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으면 이해되지 않는 대로, 이해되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보려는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해가는 우리 아름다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은 마치 기차를 타고 지나가는 풍경과 같이 보는 것도 참 좋아요. 기차 타고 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풍경이 다 예뻐야지만 예쁘다가 아니라 스쳐 지나가고 가끔은 공장도 나오고 가끔은 허허벌판도 나오는데 그 모든 것들 다 지나고 돌아봤더니 기억이 남았더니 기억에 남는 건 참 좋았더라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읽을 때 우리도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씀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말씀을 아름다운 풍경과 같이 주님 주신 은혜와 같이 이해하고 들으면서 또한 받아들이면서 믿음으로 읽으시면은 더 풍성한 말씀 읽기 온통 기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도 이와 같이 온통 기쁨 질의응답을 같이 해봤습니다. 어떻게 시원한 대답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은혜 가운데 그 대답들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또 은혜 가운데 오늘도 이제 아둘람 금요 기도회로 넘어갑니다. 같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같이 기도하는 훈련 가운데 더 풍성한 신앙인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을 아둘람 기도회로 또 초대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머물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